자, 2017년 수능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에서 보면은 A와 B 민마리집 신경이 있고 D1, D2, D3, D4는 3cm 간격으로 이렇게 나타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 문제에서 자극을 준 지점을 D1이다라고 주어졌습니다. 그러면은 D1인 지점에 A와 B에서는 자극이 동시에 도착하게 됩니다. 물론 도착한 후 A, B에서의 속력은 A가 2, B가 3으로 A의 속력은 2, B의 속력은 3이 됩니다. 즉 도착하고 나서 1초가 지났을 때 B는 1초 만에 D3, D2까지 와 있다라면은 A는 그거의 3분의 2 정도밖에 못 갔다라고 해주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B가 어디까지 갔냐 그러면은 이제 D3까지 갔을 때 6cm, 그러면 2초 걸리겠죠. 2초 걸리면은 얘는 2초 동안에 A는 속도가 2고 2초 동안에 4cm를 가겠습니다. 그래서 얘는 4cm면은 이 정도까지 와 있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B보다 A가 조금씩 계속 늦어진다라고 이야기를 해주면은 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여기서 D4 지점은 힌트를 줬습니다. D4 지점 여기 있는 게 4번이 D4 지점이다라고 하는 힌트를 줬고, 그럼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D2, D3, D4부터는 B가 속도가 더 빠르기 때문에 자극이 도착하는 시간적인 차이가 있겠지만 자극인 지점인 D1은 A와 B가 동시에 이렇게 도착을 해서 동시에 자극이 변화해 갈 거기 때문에 자극 지점에서의 막전위 값은 항상 동일하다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80으로 동일한 지점 2 지점이 뭐가 되냐 그러면은 자극을 준 자극 지점 D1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주면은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80인 지점은 D1 자극 지점이기 때문에 진도가 제일 빨리 나가 있는 지점, 요렇게 요렇게 A가 마이너스 80이죠. 요렇게 요렇게 여기가 A는 D1 지점, 여기는 B도 여기가 D1 지점이 막전위가 진도가 나가 있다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보이는 지점 중에 하나가 이제 플러스 30이라는 숫자가 보입니다. 플러스 30이라는 숫자도 여기서 보면은 A는 플러스 30이면은 여기가 되겠습니다. 예. 활동전위라고 하는 거. 자, A는 여기까지 와 있습니다. 3번 지점이 D2인지 D3인지는 모르겠지만, 자, 그러면 그때 B는 마이너스 10이라고 하는 막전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10이면은 여기 0 사이 요쯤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가질 수 있는 지점은 여기 또는 여기가 돼야 되는데 무조건 B가 진도가 더 빨리 도착해서 막전위의 진도가 더 빨리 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A가 요 지점까지 와 있기 때문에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플러스 32, B는 더 빨라야 되기 때문에 무조건 요 지점이 되겠습니다. 요 지점. 그래서 마이너스 10 중에서도 B가 더 빨리 도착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가 어느 위치? 3번의 위치. 네, 3번이 어딘지는 모릅니다. D2인지 D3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은 D4 지점 맨 마지막 지점이죠. 자극이 제일 늦게 도착하는 지점. 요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A는 마이너스 65, 마이너스 70 사이 바로 위에 A가 살짝 위에 A가 마이너스 65 지점이 됩니다. 그럼 마이너스 65 지점은 여기가 되겠네요. 제일 마지막 지점이니까 자극이 제일 늦게 도착하는 지점 여기가 되겠습니다. 네, 여기가 자동으로 D4 이렇게 가주면은 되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55인 지점을 기역에 A의 마이너스 55인 지점을 찾아주게 되면은 마이너스 65보다 위에 살짝 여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55가 되는 지점은 두 군데가 있습니다. 네. 3번보다 더 빨리 도착할 수도 있고 로마자 3번보다 늦게 도착했는 지점일 수도 있습니다. 이 지점일 수도 있고 이 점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A 말고 B의 값은 마이너스 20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20인 지점은, 자, 마이너스 20인 지점은 여기가 아까 마이너스 10이었습니다. A가 아까 마이너스 10이었기 때문에 마이너스 20은 한 칸 더 아래쪽에 여기가 되겠습니다. 네. 그럼 여기서 요 1번 지점에 해당하는 값이, 네, 1번 지점에 해당하는 값이 여기도 마찬가지로 두 군데가 있겠습니다. 여기 로마자 1번에 해당하는 지점이, 네.
그러면은 이 지점이 어디인지 위치를 찾아줘야 되겠습니다. D2랑 D3를 구분해 줘야 되는데, 네. 무조건 B가 더 빨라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B의 1번 지점이라면은 그러면은 A의 1번 지점은 더 늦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근데 이렇게 돼버리면은 뭐가 안 되냐 하면은, 네, 1 여기서 보면은 D1 다음에 B 같은 경우는 B에서 보면은 D1에 제일 먼저 도착했고 그 다음에 1번, 3번, 마지막에 D4 이렇게 도착 순서가 될 건데 여기서 해버리게 되면은 D1에 먼저 도착하고 그 다음에 3번, 그 다음에 1번, D4가 되기 때문에 방금 전처럼 하면은 순서가 안 맞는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1번 지점은 여기가 아니라 여기다라고 해줘야 되겠습니다. 여기가 어디? 1번 지점. 그러면은 여기가 마이너스 20이니까 여기서는 A에서는 마이너스 55인 지점이면은 마이너스 20보다는 늦은 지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순서를 보면은 요거 두 개를 바꿔주게 되면은 3번에 먼저 도착하고 1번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얘가 D1, D2, D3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얘도 3번이 D2, D3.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B부터 정리하면은 D1, 여기가 뭐가 되겠습니까? D2, 여기가 D3. 그러면은 여기 있는 기역의 값은 여기쯤 있어야 되겠네요. 이 어딘가쯤. 막전위 기역은 그래도 A보다는 빨라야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65보다는 위쪽에 여기가 D4. 그래서 얘 A보다는 B가 더 빨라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65보다는 더 올라가 있어야 될 겁니다. 그래서 얘는 기역은 마이너스 65보다는 큰 값을 가져야 된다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정리를 해보면은 D1 지점은 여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D2인 지점은, 자, D2인 지점은 여기가 D2, 여기가 D3 다라고 해주면은 되겠습니다. 그래서 B만 보면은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B는 마이너스 80 D1, 그 다음에 마이너스 10 D2, 그 다음에 마이너스 20 D3, 그 다음에 기역 이렇게. 자, 그럼 문제부터 봅시다. 3에서 3은 D2가 되겠습니다. 기역은 맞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T1일 때 A의 D3, 여기가 A죠. A의 D3, D3는 1번이 되겠습니다. 여기가 1번이 D3, 여기가 D2. 네. D3에서 막전위 값은 기역과 같다라고 합니다. 자, T1에서 A의 D3, A의 D3 값은 마이너스 55입니다. 네, 그러면은 얘가 마이너스 65보다는 더 큰 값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한번 봅시다. 마이너스 65보다는 크다는 건 알겠는데 마이너스 55가 되느냐 아니냐, 요거는 자, A는 D3가 여기가 되겠습니다. A의 D3. 자, 지워보겠습니다. 마이너스 55라는 값은 자, A의 D3에서 막전위 값이 마이너스 55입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55. 자, T1일 때 A의 D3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자, 6cm 떨어져 있는데 A의 속도는 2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6cm를 떨어지는데 2라는 속도로 가게 된다라면은 가는데 걸린 시간은 얼마? 3초 걸렸다라고 해주면은 되겠습니다. 3초. 그래서 T1은 3초. 그러면은 기역은 어디가 되겠습니까? D4에서 막전위 값 되겠습니다. A가 3초 걸렸으면은 자, 마이너스 55일 때 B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데 얼마? 9cm 떨어져 있습니다. 근데 속도가 얼마? 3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서도 B도 D4까지 가는데 얼마? 3초 걸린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3초라는 시간에 같은 지점에 도착할 거기 때문에 3초라는 시간에서 막전위 값은 여기도 마이너스 55로 같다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T1일 때 B의 D3, T1일 때 B의 D3, B의 D3도 마찬가지로 B의 D3도 여기서는 뭐하고 있습니까? 현재 탈분극 중입니다. 탈분극이 뭐죠? Na 플러스가 세포 안으로 유입되는 시간이 탈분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디귿은 맞기 때문에 기역, 니은, 디귿 모두 맞다라고 해주면은